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일 번지입니다. 대전광역시는 지난 팔 일 오전 교통수요정책의 실현을 위해 기업체 및 대학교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다섯 개 기관은 대중교통 중심도시 대전을 만드는 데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광역시가 승용차 요일제를 비롯한 교통수요 정책의 실현을 위해 기업 및 대학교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시는 팔 일 오전 열 시 시청 중회의실에서 대전시장을 비롯해 각 기업 임원들이 참석해 교통수요 정책에 적극 협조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대학과 기업을 포함한 다섯 개 기관은 대중교통 활성화, 승용차 요일제 및 교통 관련 환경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또한 각 기관에서 홍보 요원을 세워 교통량 감축을 위한 캠페인 홍보를 벌입니다. 대전시 교통과 관계자는 대중교통 이용 활성화 및 승용차 요일제 참여로 교통 문제를 해결하고 쾌적한 도시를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교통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
전라북도 익산시의 백제 역사유적지구는 지난해 칠월 세계유산으로 등재됐는데요. 지난 일 년간 관람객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아직 유적의 관리와 정비가 미진해 방안 마련이 절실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익산 백제 역사 유적지구가 세계유산 등재 일 년간 관람객이 크게 늘었으나 세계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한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전북도에 따르면 익산 백제 역사 유적지구는 지난해 칠월 세계유산으로 등재 후 지난 일 년간 총 관람객 사십이만 이천팔백이십삼 명이 찾았으며 이는 등재 이전에 일 년간 삼십삼만 육천백팔십 명과 비교해 팔만 육천육백사십사 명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와 같이 등재 이후 방문객 수가 대폭 증가했지만 유적의 관리와 정비가 미진해 방안 마련이 절실하며 더 많은 관광객이 찾도록 관광 인프라 구축 등도 필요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전북도 관계자는 백제유적 세계유산 등재 일 년을 넘은 시점에 보존 차원을 넘어 세계적인 관광자원으로 발전시켜야 하는 숙제를 떠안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K-LAN 김성지입니다.
전북의 게임 업체들이 그동안 중국 틈새 시장 진입을 시도했지만 번번이 어려움을 겪는 안타까운 상황이 지속됐는데요. 이번에 전북 게임벤처 스마트 티비 게임 글로벌 진출 업무 협약이 체결돼 도내 게임 기업들의 숨통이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유희광 기자입니다.
십삼억 인구 중국의 스마트 티비 보급이 매년 칠천만 대씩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전북 게임 업체들이 중국 게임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전라북도는 칠 일 주식회사 효성, 에이치엔게임즈, 전북문화콘텐츠산업진흥원, 전북창조경제혁신센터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국내 우수 모바일 게임의 발굴과 홍보 및 해외 진출을 적극 지원하는 전북 게임벤처 스마트 티비 게임 글로벌 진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에이치엔게임즈는 국내 우수 게임을 엔에스 스튜디오를 통해 중국 스마트 티비에 독점 방송하고 월 일억 명 이상이 방문하는 러스왕, 하이센스 등 컨텐츠 플랫폼 안에 전북 지역 게임 회사의 런칭 게임존을 만들어 탑재하게 됩니다. 현재 중국의 스마트 티비 게임 시장은 약 이십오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컨텐츠 수요는 급증하고 있는데 반해 게임 컨텐츠에 대한 공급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에 전라북도 몇몇 게임 기업이 중국의 틈새 시장 진입을 시도했지만 수익 배분, 정보 부족의 문제로 계약 직전에 좌절을 겪는 등 중국 진출이 무산되고 대만까지만 진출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지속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게임 산업의 새로운 콘텐츠 플랫폼 제시로 동남아시아를 넘어 중국 본토까지 자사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중국 시장 진출의 판로를 마련하면서 도내 게임 개발사들의 숨통이 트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협약기관들은 사업의 조속한 추진과 중국 시장에서의 안정화를 위해 실무협의체를 구성해 게임 발굴, 홍보, 마케팅, 해외 진출 지원 방안 등을 논의해 사업 계획을 수립하고 오는 팔월부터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는 시민들의 여가 활동과 산책을 위해 사십억 원을 들여 아중저수지 주변의 산책로를 조성했는데요. 그러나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아 이곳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불만의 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에서 운영하는 아중호수 산책로 주변이 관리가 안 된 모습으로 인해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전주시는 이천십팔 년 말까지 총 오십억 원을 들여 아중호수의 생태 산책로를 조성하고 소통광장 등 다양한 시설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관광객들과 시민들이 아중호수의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하기 위해 산책로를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아중호수의 모습을 보면 곳곳에 거미줄로 인해 찾는 시민들에게 불쾌감을 주고 있습니다.
안 좋고 여기 와서 음, 애기 애들이랑 산책하고 기분 좋게 있다 가려고 왔는데 막상 위를 쳐다보니까 이렇게 있으니까는 너무 안 좋죠.
전주시 관계자는 아중리 지역이 호수 지역이라 살충제를 사용하지 못해 제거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며 난처한 입장을 전했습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
지난 칠 일 오전 제주특별자치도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서귀포시 안덕면 일대 마을을 투어하는 소통행정에 나섰습니다. 민선 육 기 후반기에 마을 투어를 지속적으로 전개해 대화행정 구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칠 일 서귀포시 안덕면 일대 마을 투어에 나섰습니다. 이날 원 도지사는 안덕면에서 정통 장류와 감귤 식료를 생산 판매하는 양춘석 식품을 방문해 체험활동을 가졌으며 여성 농업인 십여 명을 만나 농외소득 사업장 운영에 대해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어 원 도지사는 화순리 마을 권역사업인 번내골 마을 종합개발사업 현장을 방문해 시설사업 현황 등을 점검하고 자연에너지 체험관을 찾았습니다. 원 도지사는 안덕면 사무소 회의실에서 지역발전 방향에 대해 주민들과 소통하는 자리도 가졌습니다.
조금 미진했던 부분들, 아직 제대로 챙기지 못한 부분들은 마저 어, 더 분발을 해서 그 더 늦기 전에 챙길 수 있는 부분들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관계자는 원희룡 도지사는 민선 육 기 후반 소통행정 강화를 위해 안덕면과 추자면, 한경면, 성산읍 등 읍면 및 동지역에 지속적인 마을 투어를 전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K-LAN 김성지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의 탄소 산업에 대한 연구가 더욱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전주대 탄소연구소의 탄소 전기와이어 실용화 사업이 지난 오월 교육부에서 주관한 이천십육 년 이공 분야 중점연구소 지원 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지난 칠 일 탄소연구소 확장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유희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탄소산업이 전라북도 새로운 백년 먹거리 산업으로 각광받고 있는 가운데 전주대학교가 칠 일 탄소연구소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전주대학교 탄소연구소는 교육부가 시행한 이천십육 년 이공 분야 중점연구소 지원사업에 탄소연구소 건립사업이 선정됨에 따라 탄소전기 와이어 응용 실용화 기술 개발을 위해 이백십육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탄소전기 와이어 응용 실용화 기술 개발은 이천십육 년 대학별 순회간담회 시 제안된 사업으로 교육부 공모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구 년간 국비 사십구억 오천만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탄소연구소는 연구실, 운영사무실, 실험실, 전임연구원실, 회의실로 구성됐고 주관연구 책임자 및 일반 공동연구원, 전임연구 인력 등 총 열다섯 명의 연구 인력이 기술 개발에 매진하게 됩니다. 또한 저전압 탄소 방전 와이어 공기청정 기술 개발, 고전도성 탄소 전자기 와이어 실용화 기술 개발 등에 관해 중점 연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한편 전주대학교 탄소연구소는 탄소 전기 와이어 연구와 연계한 융합 전문 인력 양성 교육 프로그램을 개설해 학생들로 하여금 탄소 전문 지식, 현장 실무, 알앤디 능력 등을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
교육부 나향욱 정책기획관이 한 언론사 기자들과의 저녁 식사 자리에서 민중을 개 돼지로 취급하면 된다는 발언을 해 교육부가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교육부는 빠른 시일 내에 조사를 마무리한 뒤 조사 결과에 따라 인사혁신처 중앙징계위원회에 나 기획관에 대한 징계 심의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지난 십 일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삼십오 세 미만 기혼 여성의 절반가량이 자녀 양육비와 교육비 등 경제적 부담 때문에 둘째 낳기를 포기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보건사회연구원은 만혼인 경우 출생아 수가 적은 것이 난임 확률이 높은 것 외에도 늦어진 자녀 양육의 경제적 부담 등으로 인해 출산을 포기하거나 축소하는 사례가 많은 상황과도 연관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고려대 남학생들이 카카오톡 단체 채팅방에서 여학생들을 대상으로 성희롱해 물의를 일으킨 데 이어 서울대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서울대학 내 커뮤니티 등에 게시된 대자보에 따르면 남학생 여덟 명은 이천십오 년 이월부터 팔월까지 동기 여학생들을 포함해 다수 여성들을 언급하면서 성희롱이나 여성 혐오적 발언을 하거나 외모를 비하했습니다. 이어 가해자들에게 공개적인 사과와 함께 정기적인 인권 성평등 교육을 받을 것을 요구하고 대학 본부에도 이들의 징계를 요구했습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일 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